네, 이렇게 됩니다. 어, 막 나도 힘이 들어가는 것 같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어떤 식으로 할까? 음, 이, 삼, 사, 세 매죠? 음, 뒤쪽으로 몰아주겠습니다. 이, 삼, 사, 오. 자, 여기서는 앞쪽으로 육, 칠, 팔, 구, 십, 십일, 예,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이십, 이게 십육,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예, 요것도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맞나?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스물네 장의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키 애니메이션 다 잡았고요. 예, 물론 clean up을 한 다음에 캐릭터에 맞추고 그러고 나서 이제 동화를 해야 되겠지만 저는 그냥 이 상태로 네, 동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 자, 지금부터 동화 들어가겠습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 타임라인에 따라 가지고 네, 이 번부터 먼저 하게 되겠죠. 음, 여기다가 새로운 거 하나 만들고요. 머리도 뭐 이렇게 음, 약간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예, 이렇게 압축을 끌고 이쪽 지지하는 발은 이쪽에 있겠죠. 그리고 이제 팔, 팔은 이제 여기 가지기 전에 약간 예, 돌멩이 같이 그려놓고 이쪽 다리는 네, 이런 식으로 파고 들어가겠죠. 예, 이쪽 다리 네, 이렇게 대 구부러지고요. 음, 팔은 어, 여기서 약간 뒤쪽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네, 들어가기 전에 예, 네, 이런 식으로, 아니면 여기는 예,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자, 봅시다. 그죠? 네, 이렇게 됐고요. 오 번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간, 중간, 네, 얼굴 위치, 네, 이렇게 라인을 먼저 잡고요. 그죠? 그 다음에 몸, 여기는 이제 나눠주면 돼요. 본격적으로 이미 다리가 가 있어도 됩니다. 그리고 팔 마찬가지죠. 팔도 이렇게 내려오니까 팔, 네, 여기서 네, 밑으로 집어넣기 위한 그런 동작이 만들어지겠죠. 여기도 네, 돌멩이, 네. 그리고 칠 번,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얼굴, 몸, 그죠? 어깨, 네, 여기서는 이제 집어넣어주면 돼요. 여기도 이제 되고, 네, 어깨 이 부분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돌멩이, 그죠? 자, 됐고, 여기, 여기 같은 경우가 이제 뒤쪽부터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뒤쪽부터 나눠주는데 여기는 그죠? 돌멩이, 예, 돌멩이가 네, 이 정도 움직이게 되겠네요. 팔, 여기 정도. 네, 머리, 머리는 이제 여기에 붙였으면 좋겠어요. 그죠? 다소 네, 이렇게 이쪽에 맞춰주고, 그죠? 음, 봅시다. 네, 이렇게 되고 뒤에 음, 가만히 있어봐. 네, 앞쪽에가 들어가야지, 앞쪽에. 그죠? 돌멩이, 네, 팔, 다리.
이쪽 다리, 반대편 다리요. 그죠? 네. 하, 만들어 주겠습니다. 볼게요. 네, 동화는 동화답게. 네, 그리고 여기, 여기 중간에 한 매. 여기는 그냥 중간 나누기로 되어 있죠. 중간 나눠줄게요. 음, 돌멩이는 거의 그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깨가 살짝 변하고 있죠. 드는 게 어깨 라인 변하고 엉덩이, 그죠? 예, 돌을 받쳐 이제 무릎으로 거진 이제 지탱하는 그런 단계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가 됐고, 여기는 이제 십일 번, 네, 이건 뒤쪽이죠. 뒤쪽에, 네, 여기도 음, 이걸 두 개로 나눠서 올려야지. 돌멩이 어깨요. 짠. 네, 여기까지 갖고 또 하나 중간. 예, 여기는 뭐 움직임이 거의 없으니까 거의. 예, 그렇지만 네, 이게 또 사실 또 사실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예, 전체적인 움직임으로 보면 네, 아주 극명하게 보입니다. 지금 이 했던 부분들이 잘 보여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도 이 간격도 하나. 네. 네, 고, 어, 이 뭐야 이게 바위는 거진 뭐라 그랬죠? 수직으로 움직입니다. 수직으로. 그리고 팔, 머리, 그죠? 저는 빨리빨리, 네, 일단은 빨리빨리 그리는 게 목적이에요. 에, 머리가 어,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몇 번이냐? 십오 번. 십오 번. 이게 십 번. 그죠? 음, 십삼. 이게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칠, 육, 오, 사, 삼, 이. 네. 뭐 나중에 이제 흐름에 맞춰서 좀 다듬어 주도록 하고요. 뭐 흐름에 영 걸리직거리지 않으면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몇 장 남았냐면 중간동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장 남았어요. 자, 지금 여섯 장을 남겨놓은 상태에서 한번 더 테스트 해보도록 하죠. 네, 아주 탄력이 짱짱합니다. 자, 여기는 네, 뒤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쪽에 하나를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그 다음에 예, 확 올라가서 돌멩이, 돌멩이 올라가고요. 그죠? 음, 여기까지는 네, 어, 어깨가 여기네. 그죠? 여기가 여기고, 네, 돌멩이가 약간 그죠? 밑에서 올라왔죠. 이 정도 되겠네. 돌멩이를 감싸서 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얼굴. 그러면 여기는 이런 식으로 붙어 있을 것이고요. 그죠? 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네, 이 정도가 되고요. 여기까지는 거진, 그죠? 여기는 이제 안 변하니까 몸을 더 바깥으로 빼줘야 돼. 그죠? 그래야지 되죠. 얼굴도 네, 이 부분 예, 이런 그림이 되겠네요. 자, 보도록 하죠. 여기서 한 방에 딱 되게, 그죠? 여기서는 이쪽에 가깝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중간이고, 예. 여기서는 위치, 그죠? 얼굴, 여기서는 딱 했을 때 좀 더 앞으로, 예. 여기서는 좀 더 앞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 이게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좀 더, 예. 이전보다 좀 더 앞으로, 예. 탁, 탁 튕겨주는. 네. 예, 여기서 그, 그리기가 좀 난감하죠. 사실 중간 나눠주기 하면은 아, 좀 애매해요, 그림이. 그래서 예, 이런 거 같은 경우가, 네, 그죠? 자, 이렇게 놓고 나눠주게 되면 훨씬 부드럽게 나눠진다는 거. 이 부분, 이런 부분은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어, 여기서 일로 가는데 뭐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나누니까 뻣뻣해서 안 돼요. 이런 거. 이쪽으로 해서 더 오버슛해서 안착을 들어가든가 아니면 더 꺾어줘서 더 들어가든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지. 그죠? 이게 십구 번, 요게 십팔 번, 요게 십칠 번. 네, 이렇게 해서 네, 여기까지 올려줬고요. 쭉 해서 올려줬고 나머지 이제 마지막 안착 사십일 번부터 되겠네요. 사십일 번부터. 자, 이 부분은 그냥 나눠줄게요. 뭐 그냥 쉽게 그냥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짠짠. 뭐 나눠주는데 뭐 딱히 뭐 없어요. 그죠? 예. 자, 다시 하나. 극히 미세한 움직임이 이어지죠. 여기는 뭐, 네. 이게 이십삼 번, 요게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네. 여기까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됩니다. 어, 막 나도 힘이 들어가는 것 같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네, 물건 들어 올리는 거 한번 만들어 봤어요. 오, 녹화 좀 끊어야 되는데.